네, 이번에는 파나소닉의 AG-AC90이라는 캠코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캠코더 같은 경우는 파나소닉에서 출시한 방송용 캠코더인데요. 6mm 핸디 사이즈로 출시된 방송용 캠코더인데 상대적으로 무게가 가벼워서 일반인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캠코더입니다.
네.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G-AC90 카메라 본체 하나 들어있고요. 대용량 배터리, 배터리 충전기와 전원선이 들어있고요. 어댑터도 USB 케이블, SD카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우선 이 장비는 뒷면을 보시면 큰 공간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대용량 배터리는 핀이 아래로 가게 해서 집어넣고 내려주시면 장착이 끝납니다. 배터리 슬롯 위에 보면은 SD카드가 들어가는 슬롯 두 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커버를 당겨주시고 올려주시면 뚜껑이 열리고요. 여기에 SD카드는 윗면이 위로 가게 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버는 닫고 밀어주시면 고정이 되고요. 여기에 오른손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과 중지손가락은 줌 레버에 각각 올려주시고 엄지손가락은 녹화 버튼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LCD는 당겨주셔서 꺾어주시면 LCD는 펼쳐지게 됩니다. 뒤에 녹화 버튼 옆에 보면은 하얀색 버튼이 있어요. 살짝 눌러주시고 내려주시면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렌즈 커버를 열면 되겠습니다. 네, 이 캠코더 같은 경우는 다른 핸디캠에 비해서 크기가 약간 크기 때문에 두 손으로 잡아주시는 게 촬영을 하실 때 안정적으로 촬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왼손은 렌즈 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녹화를 진행하시기 위해서는 엄지손가락에 위치한 빨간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면 녹화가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촬영을 마치시길 원하신다면 녹화 버튼을 다시 눌러주시면 타임코드가 멈추면서 녹화가 멈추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촬영된 영상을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배터리 왼쪽에 위치한 촬영 모드와 재생 모드의 전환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밑으로 내려주시면 재생 모드로 진입이 되고요. 여기서 원하는 영상을 클릭을 하시면 영상이 재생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화면을 터치하시고 정지를 눌러주시면 아까 메뉴로 돌아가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삭제를 원하신다 하시면 옆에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면 비디오 셋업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삭제를 클릭해 주시면 전체 삭제와 복수 삭제, 한매 삭제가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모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복수 삭제를 클릭을 해서 삭제 대상을 클릭하신 다음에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영상이 정상적으로 삭제가 됐습니다. 촬영 모드로 돌아가시길 원하신다면 다시 이 전환 버튼을 위로 올려주시면 다시 카메라가 켜지면서 촬영 모드로 돌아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마치고 나면 다시 카메라를 정리해서 넣어야겠죠?
우선 카메라의 전원 버튼을 꺼주실 텐데요. 뒤에 녹화 버튼 옆에 있는 하얀색 버튼을 위로 올려주시면 전원이 꺼집니다. LCD는 LCD 화면이 밑으로 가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렌즈 덮개는 덮어주시고요. 뒤에 위치했던 배터리는 배터리 윗부분에 보면 푸시 버튼이 있습니다. 푸시 버튼을 눌러주시고 배터리 위로 올려주시면 배터리는 분리가 되고요. SD 슬롯은 커버를 당겨서 올려주시고 SD를 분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버를 닫으시면 정리가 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가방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카메라 본체를 충전기와 어댑터 등 각종 케이블도 정리를 해주고요. 배터리도 SD카드도 함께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카메라가 정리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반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파나소닉의 AG-AC90이라는 캠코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